안녕하세요, 포항입니다. 자, 오늘은 뭐 때문에 나왔냐면은 어, 갤럭시 워치 포 여기에 액정 그 겉 유리만 파손이 되고 여기에 갈림, 보통 뭐 운동하다가 이렇게 부딪혀서 아니면은 뭐 넘어진다든가 그래서 파손이 많이 되죠. 그래서 요것을 예, 액정 전체를 교환하면은 비용이 상당히 많이 나오죠. 요즘 뭐 워치포는 뭐 가격대가 거의 뭐 중고 가격 보면 한 오만 원 정도에 거래되기 때문에 그것을 액정을 교환하면은 뭐 한 십만 원 이상 줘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되네요. 그래서 여기에 상당히 좀 심하게 긁혔고 여기에 겉유리만 깨졌습니다. 이렇게 두 군데 사선으로 깨졌는데 어, 터치하고 뭐 사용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한번 어, 어떤 방법으로 하면은 좋을까 싶어서 어, 한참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. 그래서 그 기능상에는 전혀 이상이 없기 때문에 어, 이렇게 보면은 액정 유리 깨진 곳은 그리 표시가 잘 안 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보면은 깨진 곳이 표시가 나는데 거의 뭐 사용하는 데는 지장이 없기 때문에 어, 제가 이거 갖고 있거든요. 다른 것도 요거는 엘티이 그 폰 기능하고 같이 되는 거고, 요거는 지피에스 전용, 어, 요거, 아, 지피에스라는 참 블루투스 전용, 요것도 블루투스 전용인데 어, 뭐 대체적으로 사용하는 데는 지장이 없기 때문에 뭐 다 동작이 다 됩니다. 그래서 요거 베젤로 해서 여기 긁힌 부분을 커버를 해도 되는데, 우리 커버하면은 그렇게 표시는 안 나거든요. 어, 그런데 요 기스 났는 부분이 조금 있다 보니까 조금 어, 방법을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여기 강화유리, 바깥에 붙이는 강화유리를 하나 붙이면은 어, 기스가 좀 많이 숨겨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네요. 그래서 이 강화유리를 붙인 다음에 베젤로 감추면은 깜쪽같이 숨겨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네요. 그래서 여기 이쪽 면은 좀 상당히 심하게 어, 긁혔는데 여기에 조금 깨지기도 했죠. 그래서 방수는 뭐 그렇게 포기를 하고, 어, 제가 생각했는 게 요거 이 그라인더로 살짝 치약을 묻혀서 한번 조금 까끌까끌한 면을 한번 샌딩을 하고 난 다음에 하면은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해서 여기에 그 여기 지금 한 달아놨습니다. 그래서 뭐 다른 약품도 있는데 치약으로 해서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 하면은 치약을 묻혀도 동작을 하면은 상당히 많이 튀지 싶은데 모르겠네요. 일단은 치약을 묻혀서 한번 살짝만 한번 그 좀 기스가 많은 부분, 네, 한번 샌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쪽에 하면은 상당히 많이 튈 것 같은데 일단은 준비를 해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치약을, 이 오래된 치약 못 쓰는 게 있네요. 그래서 이걸 살짝 묻혀서 여기 금간 부분에 또 치약이 스며들면 안 되니까 살짝만 묻혀서 한번, 너무 많이 묻히면은 또 돌아갈 때 막 튀기 때문에 살짝만 묻혀서 한번 샌딩을 살짝 한번, 살짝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속도는 뭐 최저속으로 해서, 어이, 막 튀네. 막 튑니다. 아우씨, 다 튀었습니다. 어차피 튄 김에 잠깐만 <laughs> 휴지 하나 준비해서 앞에 가림막을 좀 가리고 해야 되겠습니다. 에, 또 준비 또 해야 되겠네요. 어느 정도 튀었기 때문에 일단 대충 자리를 잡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좀 깔고 앞에 가림막 하나 갈아, 갈아 놨습니다.
그렇게 효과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꺼끌꺼끌한 면이 유명 보니까 그렇게 효과는 없는 것 같고, 이것을 아예 조금 뭐 보기 싫더라도 그냥 강화 유리를 붙여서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치약이 책상에 다 튀었습니다. 그래서 뭐 다른 것은 포기를 하고 깨끗하게 닦고 강화유리를 붙이고 난 다음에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좀 수건을 좀 안 미끌리도록 깔고 뭐 깨끗하게 닦인 것 같은데, 그 다음에 먼저 강화유리를 붙여야 되겠네요. 강화유리가 이, 이쪽이 안쪽인가? 이렇게 해서 붙이나? 모르겠네. 요 사십사 밀리미터 풀 커버가 되니까 일단 한번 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, 이런 붙이면 손 떨리는데. 아유, 한쪽으로 좀 쏠렸네요. 한쪽으로 쏠린 것 같은데. 일단 붙는 건 잘 붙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, 이거 공기가 생기네요.
그렇게 표시는 안 나는 것 같은데 여기에 공기가 조금 들어간 게 표시가 나네요. 방수는 좀 포기를 하고 여기 조금 덜 붙은 것 같네요. 옆으로 보면은 <clears throat> 장기선은 약간 커버가 되는데 여기에 이 금이 간 부분은 그래도 약간 표시가 나네요. 뭐 이 정도만 돼도 크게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고, 그 다음 여기에다가 베젤을 붙여주면은 조금 더 깔끔하게 되겠죠. 이렇게. 그러면은 커버가 좀 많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. 저기 보면은 이제 워치를 한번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확인. 자세히 보면은 표시가 좀 나는데, 어, 베젤링하고 이렇게 커버를 하면은 그래도 많이 숨겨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어, 연결이 된 것 같은데, 그리고 알리익스프레스에 보면은 요 액정 전체, 전체를 교환을, 그 부품을 사면은 한 구만 원에서 한 십만 원 정도, 뭐 팔만 원, 뭐 구만 원, 뭐 십만 원 이렇게 되더라고요. 어, 그리고 안에 디스플레이 빼고 바깥에 강화 유리만 구입을 하면은 한 만 원 정도. 그렇게 해서 유리를 다 걷어내고, 어, 할 수는 있는데, 유리를 걷어내고 작업을 할 수 있는데, 우리 같은 초보자들은 이게 좀 난이도가 조금 어렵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네요. 그래서, 어, 그 방법보다 뭐, 뭐 십 년, 이십 년 뭐 주구장창 뭐 사용할 게 아니기 때문에, 어, 그냥 요렇게 간단하게 한번 계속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. 지금 계속 뭐 해야 되니까 다 연결한 뒤에 나오겠습니다. 일단 기본 화면으로 세팅했는데 이렇게 보면은 뭐 거의 표시가 안 나네요. 근데 화면이 죽었을 때는 표시가 조금 납니다. 그래서 여기에 베젤을 붙이면은 어, 어, 참, 좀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손이 떨려서 위치는 잘 잡은 것 같네요. 다 됐습니다. 여기 기스 난 곳도 커버가 상당히 다 잘 되었고, 이렇게 하면은 뭐 사용하는 데는 큰 지장이 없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
음, 혹시 뭐 워치 사용하시는 분은 그 미리 사전에 그 강화 유리를 하나 붙이고 난 다음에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게 사용하다 보면은 어디 부딪히거나 그러면은 상당히 약하거든요. 그래서 파손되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 뭐 강화 유리를 붙이든지 베젤을 하나 붙여 놓으면은 그래도 뭐 긁힘이나 부딪혀도 어, 베젤 그쪽에 많이 부딪히기 때문에 뭐 파손이나 긁힘 그런 게 좀 없지 않을까, 예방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그래서 뭐 요렇게만 해도 사용하는 데는 뭐 전혀 지장이 없지 않을까 생각되네요. 어, 그리고 요 배터리가 얼마나 가는지 모르겠는데, 어, 워치포 그 배터리도 하나 갖고 있습니다. 에, 예전에 교환하려고 하나 샀는데 그렇게, 어, 배터리 용량이 지금 갖고 있는 게 두 개 있는데 뭐 배터리 상태는 아주 좋기 때문에 그냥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나중에 배터리 상태를 해보고 배터리 교환하는 영상을 한번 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뭐 약간 뭐 보기 싫을 정도는 아닌데 일단 카바링, 기스 카바링을 마무리했습니다. 또 허접한 거 들고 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 괜찮죠? 근데 화면이 갔을 때는 약간 표시가 납니다. 어, 이렇게 사용해도 상당히 무방할 걸로 생각됩니다. 음, 기스는 다 감춰졌고. 감사합니다. 또 나오겠습니다.